그 같은 호야이지만 말라 죽은 호야도 있어요. 호야가 진짜 강하잖아요. 근데 이 친구 알아보실 수 있겠어요? 어, 리네아리스 엄청 여리여리하게 흘러내리는 그 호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데리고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나름 햇빛 좋아하는 것 같아서, 얘네는 털이 이렇게 복슬복슬한데 털이 많은 애들은 햇빛을 더 많이 좋아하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아주 햇빛 잘 드는 요 자리에 딱 올려놨었는데 다녀오니까 얘가 이렇게 다 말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끝부분이었나? 여기, 여기였나? 아무튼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얘라도 살려보자 해서 일단 잘랐습니다. 그래서 물꽂이를 우선 해놔야 할 것 같아요. 얘도 지금 약간 비실비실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 이렇게 되어버렸어요. 너무 슬퍼. 그래도 나름 아껴서 여기다가 심어줬는데, 화분에다가 심어주기도 했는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얘는 빨리 물꽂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잎도 심지어 한 장 떨어졌어. 얘도 이제 곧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마르는 경우도 있어요. 식물이 이제 보통 이렇게 잎이 달려있는 애들은 잎 끝에서부터 이렇게 마르는 경우도 있지만, 잎 끝부터 갈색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요, 밑에서부터 이렇게 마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통 보면 다육이 종류가 많이 그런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결국은 얘는 이렇게 바닥과 가까운 부분이 하엽지는 부분인 거잖아요. 그래서 끝부분은 잘 살아있는데 여기 결국은 하엽이 빨리 떨어진다는 그런 의미인 거겠죠. 그래서 콩란도